여러분, 피아니스트가 연주를 할 때 독주회나 연주회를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 피아노, 그랜드 피아노에 앉아서 할 때 막 이 조명이 그 피아노만 쫙 이렇게 비치죠. 근데 여러분, 이 피아니스트를 도와주는, 이 피아니스트가 잘 이렇게 주인공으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옆에서 조용히 악보를 넘겨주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을 페이지 터너라고 이야기합니다. 연주가 흐트러지지 아니하도록 물같이 잘 흐르도록 옆에서 그것을 보고 그때그때마다 이 악보를 넘겨주죠. 그래서 여러분, 이 피아니스트가 그동안 열심히 열심히 노력한 것이 사람들에게 잘 이렇게 발휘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바로 이 페이지 터너인 거죠. 스포트라이트는 피아니스트가 받지만 이 페이지 터너는 어떻습니까? 옆에서 그 사람을 비춰주는 거죠. 그 사람이 잘 될 수 있도록. 근데 모든 사람은 어떨까요? 다 주인공이 되기 원합니다. 다 스포트라이트를 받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를 기억하십니까? 빛을 비추어주는 사람. 누군가를 비춰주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이 나로 인해서 잘 이렇게 사람들에게 드러나게 만드는 그 빛의 역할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귀하게 여깁니다. 근데 세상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이죠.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지만요. 그러나 세상은 그런 사람들 통해서 역사는 이루어진 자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항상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보십시오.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뭡니까? 작은 일에 주목하시는 겁니다. 그 작은 일이 모여서 큰 일이 되는 거죠. 반면에 그 작은 일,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일이 제대로 되지 아니하면 큰 일도 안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 충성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 작은 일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 야, 내가 뭐 이런, 이런 일을 하려고 내가 해서 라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 주목 안 하는 겁니다. 비록 작은 일이라도 그걸 귀하게 여기는 사람. 그런 사람이 여러분 충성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거기에 끝납니까? 더 큰 것을 맡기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막 내가 대단한 사람, 큰 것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작은 것에 충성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크게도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금 맡고 있는 작은 일을 귀하게 여겨서 그걸 잘하는 사람이요, 그 다음 좀 더 큰 일을 맡기게 되고 더 큰 일을 맡게 이러면 되는 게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원리인 겁니다. 그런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지, 사람들의 서포트를 받고 사람들의 인기를 받고 사람들의 손뼉을 받는 그런 자리에만 여러분 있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요, 자연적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되는 것이지, 자기가 그 자리에 가려고 하면요 항상 문제가 일어납니다. 내가 자격이 안 갖춰져 있는데, 내가 그런 자격이 없는데 자꾸 그 자리에 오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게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거기에 세워주시는 것이고, 나는 내게 주신 그 작은 일을 귀하게 여겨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서 또 옮겨주셔서 더 높은 자리로 여러분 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이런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맡긴 일이 작은 일이라도 그걸 잘해야 돼요. 학생들은 여러분의 맡긴 일이 뭡니까? 돈 벌어 오라고 합니까? 이 추운 날에 뭐 오토바이 타고 뭐 돈 많이 벌으라고 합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공부하는 거죠. 물론 공부하는 게 어렵죠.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공부가 나에게 준 것이라면 그걸 여러분 잘 한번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보려고 해보십시오. 그렇게 한 아이들을 점점 점점 하나님께서 여러분 세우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가장 먼저 경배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동방박사라고 생각하지만 목자들입니다. 목자들. 오늘 말씀의 목자들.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탄생에 그 빛을 비추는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중요한 주인공의 역할을 한 사람이 여러분 누구일까요? 요셉과 마리아와 목자들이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의 이 장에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일 절에 보십시오. 그때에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여기서 가이사는 로마 황제를 지칭하고 아구스도는 그 황제의 이름을 이야기하죠. 원래 이름은 아구스도가 아니라 아우구스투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요, 자기의 정적을 다 없애고 이 로마를 하나로 딱 만들어가지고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을 다 점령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기틀을 만든 사람, 그래서 역사가들은요, 로마 황제 중에 제일 최고의 이 황제다라고 그렇게 마다하지 않는 사람, 이 아우구스투스죠. 그래서 급기야 어떻게 했냐니까 신의 반열에까지, 이 사람은 생과가 친것 같다 라고까지 이름을 숭배한 사람이 이 아우구스도입니다. 이렇게 대단한 사람, 그 당시에 절대 강자죠. 근데 하나님 어떻습니까? 이 절대 강자가 주인공이 아닌 겁니다.
이 아구스도도 그냥 엑스트라인 겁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날 수 있도록 그냥 돕는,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갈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보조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아구스도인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세상에 그 당시에 절대 강자인데 이런 사람은 그냥, 그냥 작게 그냥 사용하는 보조 역할밖에 안 되는 거죠. 오늘 예수님의 탄생의 주인공은 바로 이 요셉과 이런 마리아죠. 사 절에 보십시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셉은 어떤 직업을 가졌습니까? 목수죠, 목수. 목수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위치도 아닙니다. 그냥 일을 맡기면 그때만큼 목수 일을 하는 겁니다. 누가 찾아와가지고 막 맡기는 게 아니라 찾아 나서서 하는 노동자, 그죠? 노동자. 매일매일을 그냥 건수가 있으면 그냥 오늘 먹고 살고 오늘 그냥 안 들어오면 그냥 굶을 수밖에 없는 그게 이런 목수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전해진 바에 의하면 이 요셉은요, 혼기를 늦추고 늦게서야 결혼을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뭡니까? 노총각이에요, 노총각. 근데 그 당시에 노총각은요, 정말 능력이 없는 사람. 능력이 없는 사람을 말할 때 노총각인 거예요. 능력이 있는 사람은 다 일찍 다 결혼해요. 근데 아무런 변변한 게 없으니까 결혼을 못하는 겁니다. 그 노총각으로 있는 거죠. 근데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그 홍기를 놓친 노총각밖에 결혼할 수 없는 여인이 바로 마리아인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외모로 뭐 출중했다 그러면 빨리 뭐 결혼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도 아닌 거죠. 가문이 뭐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어 가족 가, 가문끼리 이렇게 해서 뭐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처지도 아니죠. 가문도 안 좋죠. 집안도 안 좋죠. 외모도 그냥 보통이죠. 그러니까 노총각밖에 결혼 못하는 겁니다, 마리아가요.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 어떻게 보면 평범하지도 더 못한 사람이 마리아인 겁니다. 그런 요셉과 마리아를 하나님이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뭘까요? 세상적으로 가문도 집안도 그 외모적으로 직업도 변변치 않은데, 아니 왜 예수님의 아버지 어머니로 세워주셨을까요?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 뭐 보고요? 순종이요, 순종. 말씀에 순종하는 거. 그거 하나 딱 보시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말씀에 또 누가 나옵니까? 목자들이죠.
여러분 팔 절에 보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목자들은요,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냥 하층민, 그 밑에 있는 밑바닥에 있는 사람이 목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양의 주인들, 여러분 양이 많으면 굉장히 부유하잖아요. 그 당시는요, 가축이 많으면 대단한 부자인 겁니다. 근데 양의 주인은 어떨까요? 자기가 직접 이 양들을 칠까요? 절대로 안 하죠. 목자를 고용하는 겁니다. 자기 양들을 그냥 맡기는 거죠. 돈을 줘가지고. 그러니까 목자들은 뭘까요? 할 일도 별로 없고 변변치 않고 그냥 오늘 벌어가 내일 벌고 그런 사람인데 고용된 겁니다. 양이 좀 치라고 그냥 그래서 박봉이거든요. 그 낮에는 어떨까요? 더운 날씨에도 어떻게 합니까? 그 양들을 몰고 가가지고 그냥 풀을 먹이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다 잘 때, 낮에는 다 자잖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이 목자들은 그래 못 자는 겁니다. 양들을 돈을 받았으니까 양들 한 마리라도 죽으면 큰일 나니까 낮에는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양을 먹이고 저녁에 어떻게 합니까? 동굴이나 우리에 넣어가지고 돌아가면서 불침범하는 겁니다. 잠도 못 자고. 그 추운 여러분 이 저녁에 그런 자들이 목자들입니다. 또한 이 목자들은요, 그 당시에 부정직한 사람, 정직하지 못한 사람으로 인식받은 겁니다. 왜 그럴까요? 환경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 양들을 데리고 가면 뭐 하루 이틀만 할까요? 어떨 때는 한 달, 두 달, 세 달 데리고 그냥 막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과 이 눈이 너무너무 멀어지니까, 감시가 눈이 멀어지니까 어떨까요? 목자들이 여러분 돈이 없잖아요. 박봉 아닙니까? 그러니까 몰래 주인 몰래 양을 팔기도 하고, 양의 털을 깎아가 또 팔기도 하고, 양의 우유를 짜가지고 또 팔기도 하고, 그걸 여러분 이게 일상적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이 목자들을 인정 안 해주는 겁니다. 야, 저건 주인의 것들을 이렇게 도둑히는 그런 사람으로 목자들이 인식이 된 겁니다. 그런 목자에게 오늘 말씀에 주의 사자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사실을 첫 번째 연락을 받은 사람이 바로 이 목자들이라는 게 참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까? 왕궁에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권력이 있는 자들도 아닙니다. 여러분 구 절 보십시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혼자만 봤다면 뭐 환상이다 잘못다 하지만 거기 있는 목자들이 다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이라고 말할 수 없죠. 여러분 그 들에 뭐 요즘처럼 조명이 있습니까? 그들을 비추는 것은 저 하늘의 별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막 빛이 환하게 비치니까 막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막 떨리기도 하고, 아니 이게 갑자기 웬일이야? 캄캄한데 이러면 갑자기 비를 보십시오.
그러니까 너무너무 두려워하는 가운데 그때 주의 사자가 이렇게 말하죠. 십 절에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이야기하죠. 뭘 전합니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소식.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 주어야 할 소식, 모든 사람에게 해당하는 소식, 그걸 전해준 겁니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뭐라 할까요? 보편적이라고 합니다. 보편적. 좀 어려운 말이죠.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 태양이 있어요. 태양은 뭐 잘난 사람만 비춥니까? 못난 사람만 비춥니까? 태양은 부자만 비춥니까? 아니면 가난한 사람 안 비춰줍니까? 모든 사람에게 비추죠, 태양은. 그래서 태양을 보편적이다라고 말합니다. 그 보편적이란 뭡니까? 누가 하나로 소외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그게 보편적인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온 세상에 미칠 큰 소식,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는 그 소식인데 그걸 누구에게요? 너희에게. 이걸 다른 말은 뭡니까? 선택적이라고 하죠. 선택적. 내가 너를 택해서. 사람들은 선택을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나를 택했다 그러니까? 나만 해당된다 그러니까. 나만 해당된다 그러니까 뭔가요? 내가, 내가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막 그렇잖아요. 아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야, 너가 그거 해야 돼. 너를 택해서. 얼마나 여러분 좋습니까? 너희 너를 위하여서. 이게 선택적이라는 거죠. 즉 오늘 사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다 들어야 되고 해당되는 그 소식을 너에게 먼저 말해줄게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가장 가난하고 볼품없는 이 목자에게 제일 먼저 말해주는 걸까요? 전략적으로 보면 이거 어리석은 선택이죠. 그렇잖아요. 이렇게 중요한 소식이라면요, 뭐 덕망이 있거나 권력 있는 자들에게 전해줘야 빨리 많은 사람에게 전해줄 거 아닙니까? 하찮은 사람들이 믿지도 않은 이 부정직한 사람 목자들에게 전해줘봤자 이게 여러분 실패 아닙니까? 그런데 왜 주의 사자는 이 목자에게 보편적인 소식을 선택적으로 전해줬냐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주의 말씀을 들을 자가 그들밖에 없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한 자들이 이들밖에 없기 때문에, 베들레헴 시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자신이 해내야 되고 지킬 것이 너무 많기에 그럴 여유도 없습니다. 하늘을 쳐다볼 여유도 없습니다. 반면에 목자들은요, 지킬 것은 양밖에 없습니다. 양은 지금 우리에 다 집어넣어놨죠. 동굴에 넣어놨죠. 그래서 그 앞에 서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지킬 게 많이 없는 게 복일 수도 있는 겁니다. 지킬 게 너무 많아가지고 머리 아파가지고 막 겨를도 없이 사는 것 어떻게 보면 불행인 겁니다. 내가 지킬 것, 내가 내 손으로 지킬 수 있는 것 그 안에만 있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런 그들에게 구체적인 내용을 전해주죠. 여러분 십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왜 미리 먼저 말해줄까요? 아직 여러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곧 태어날 건데 그 예수가 구주가 될 거야 라고 왜 미리 이야기해 줄까요? 미리 안 해주면 뭐라고 합니까? 야, 이거 우연이야. 그냥 다 우연히 일어난 거야. 미리 말해주니까 아는 겁니다. 아, 이거 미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거네? 하나님께서 미리 작정하신 거네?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 어떻습니까? 야, 정말 하나님 그런 분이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일을 하기 전에 먼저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분은요, 지금뿐만 아니라 미래까지 다 계획하신 분입니다. 그 미래에 있을 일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해줄게, 내가 이렇게 한다 라고 미리 말한 이유가 뭡니까? 그 모든 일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걸 믿게 하려고요. 우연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과정 과정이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심이라는 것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미리 말씀해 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내가 듣고 내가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일이 나에게 직접 발견되고 여러분 그 일이 일어나더라라는 거죠. 다윗의 동네입니다. 어디입니까? 베들레헴이죠. 빵집이라 하고 떡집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름이 적힌 이유가 뭡니까? 맨날 그냥 먹히는 땅인 겁니다. 그냥 와가지고 그냥 가져가 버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들레헴 자체는 여러분 소망이 없는 겁니다. 가망이 없는 겁니다. 힘 있는 자들이 와가지고 그냥 가져가 버리는 땅입니다. 먹혀버리는 땅인 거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땅이 베들레헴입니다. 희망을 빼앗긴 땅인 거죠. 또 그 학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마구간에서. 그 마구간 중에도 또 어디요? 뭐 푹신푹신한 뭐 집단이 아니라 말이 먹이는, 먹는 먹이통, 거기에 이 세상을 구원할 자가 거기 나타난다고 이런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이 태어난 이 역사적인 순간에 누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누가 주인공입니까? 목수이며 노총각인 요셉입니다. 그런 노총각과 결혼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족한 마리아입니다. 그 누구도 믿어주지 않는 목자들입니다. 버림을 받은 땅, 마지막으로 가장 누추한 마구간, 그 먹이통에 그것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시는지를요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말씀이 뭡니까? 누구를 위해 나셨다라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요? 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너희를 위하여. 온 백성에게 미칠 좋은 소식이, 이 보편적인 소식이 목자를 위한 좋은 소식이 되었다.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하여가 두 번이나 이야기 나오죠. 십 절에도 십일 절에도 의도적인 말씀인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만 특별히 너를 위해서 너에게 주어졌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야 할 사건이지만 너의 사건이기를 원한다는 말씀인 겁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어야지만 너가 먼저 믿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요즘 교회에 오지 않고 믿음에, 믿음에, 믿음을 열정을 내지 않는 이유가 들어보니까요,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기적을 좀 보여줘야지. 예수를 믿어도 변화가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기 싫대요. 여러분, 그럼 하나님의 기적은 이제 사라진 겁니까? 요즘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간섭 안 하시는 겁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은 죽으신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 왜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볼 수도 없고 경험할 수 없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순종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그 보편적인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는데 순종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먼저 앞서고, 자기 경험이 먼저 앞서고, 자기 아집대로 먼저 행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그런 기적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계속 말씀으로 권면을 받는데도 마음을 닫아버리고 거절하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내 삶에 변화되기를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자꾸 누군가가 자꾸 기도해야지, 야, 이럴 때 더 기도해야지, 더 신앙을 붙들어야지, 그렇게 권면해도 마음을 닫으면서, 그러면서도 아, 내 가정이 좀 달라지길 원하고 내 자녀들이 변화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보편적이지만 그 하나님의 보편적인 기적이 나에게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그 기적이 나의 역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십이 절 보십시오. 너희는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뭐라고 합니까? 표적은 나타내는 증거잖아요. 야, 너 이거 보면 그 아기가 바로 메시아야. 어떤 사람이야? 너 저 베들레헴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오늘 태어난 아기, 그 아기 중에서 마구간에 있는 그 마구간의 먹이통에 있는 그 아이를 본다면 그 아이가 바로 구주야, 메시아야. 이게 표시야, 증거야. 그러니 너희가 가서 봐.
내가 여기서 백날 너에게 이야기해봤자 네가 네 눈으로 봐야 될 거 아니야. 가서 확인해봐 라고 천사가 이야기하죠. 목자들은 이 천사의 소리에 반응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게 내, 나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아니 그 메시아가 태어나는 거하고 내 지긋지긋한 이 내 삶을 변화시키지도 못하는데 내가 왜 그거 들어야 됩니까? 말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나는 것과 내가 사는 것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그냥 귀로 흘러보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들은 말씀에 순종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의 첫 번째 목격자가 되고 그 이야기를 할 때마다 목자가 언급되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십시오. 십오 절 십육 절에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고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빨리 가서입니다. 야, 이거 빨리 보자. 그 말씀하신 것이 정말 이루어지는지 우리의 눈으로 확인해 보자. 말씀에 순종합니다. 달려갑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첫 번째 목격자가 된 겁니다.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지위가 높아서도 아니고 가문이 좋아서도 아니고 미래의, 미래가 희망적이라서도 아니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거기에 가서 탄생하신 예수를 발견하더라는 거죠. 하신 말씀이 정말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보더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죠. 이십 절 보십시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미리 들었지 않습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을. 근데 직접 가서 말씀에 순종해서 직접 보았을 때 그 이루어진 것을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무슨 말입니까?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자기 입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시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지 않고 이게 고백됩니까? 자기 눈으로 보니까 그걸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어디로요? 자기가 일하는 터전으로요. 지긋지긋한 그곳에, 소망이 없는 그곳에, 너무도 하찮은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쳤던 그곳에 돌아갑니다. 왜요?
그 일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의미가 있기에. 그걸 누가 여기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목자들 너무 의미 있게 자기를 그렇게 여겨주시니까. 자기들 찾아왔잖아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그들에게 예수님 찾아오셨잖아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 놀라운 일을 자기에게 알려주신 건 뭡니까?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그렇게 의미 있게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나를 중요하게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이 하찮은 일이라도 나를 의미 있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열심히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분명히 다르죠. 이전과 이후가 너무 다른 겁니다. 이전에는 소망 없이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소중한 일로 여기고 기쁨으로 감사하며 사는 일, 여러분 이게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무엇이 사람을 여러분 바꿔놓습니까? 이런 부모가 아무리 이야기한다고 달라집니까? 안 달라지잖아요. 많은 선물 주고 많은 것을 해줘도 그 아이가 제대로 이러면 걸어갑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고서는요, 인생이 바뀌질 않는 겁니다. 그 인생을 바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야죠. 내 생각과는 달라도, 내 경험은 이해가 안 돼도 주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하나님 이 말씀대로 내가 따라 보겠습니다. 순종해 보겠습니다. 그런 자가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런 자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런 자가 믿음으로 더욱더 굳건해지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내 삶이 변화되기를 원한다. 그럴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스스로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이 사회에서 패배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살았습니까? 그렇게 살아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었다고 이만하면 되었다라고 자부하고 계십니까? 하지만 조심할 일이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의 눈에 하나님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의 칭찬에 익숙해진 여러분의 귀에 복음이 제대로 들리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자아의 자리가 너무 커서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즐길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기쁨의 맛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어도 외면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 음성에 제대로 반응했다가 너무도 많은 것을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반면에 아무리 몸부림쳐도 벗어날 수 없는 자신의 한계를 탓하면서 패배감 속에서 여러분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까? 세상의 기준과 판단에 여러분을 정죄하지 마십시오. 판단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가치를 여러분 거기에 매기, 매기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기준은요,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뭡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그 순종하면서 충성하는 것. 내게 주어진 이 어떤 일이라도 그걸 가치 있게 여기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충성할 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런 자를 여러분 인정해 주신다라는, 하나님의 기준 앞에 이름 서야 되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 앞에 서면요, 날마다 두렵고 무섭고 여러분 겁나고 여러분 염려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딱 서면요, 담대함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실 것이니까요. 여러분, 이 땅에 오시면 바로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여러분 사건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주인공으로 불러주셨는데 더 이상 여러분 구경꾼으로 있지 마시고 주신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